한국인이 불안을 느끼는 순간은 다양하지만 여러 사회조사와 연구 결과를 종합하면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주요 불안 요소로 꼽힙니다. 한국인이 불안을 느끼는 순간 TOP 구. 일. 경제적 문제, 실업, 소득 감소, 가계부채 등 경제적 어려움은 가장 큰 불안 요인으로 꼽힙니다. 특히 저소득층일수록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더 크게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목회데이터 연구소 조사, 이천십육 년 통계청 사회조사. 이. 노후 불안, 소득 단절, 경제력 상실에 대한 우려와 함께 만성질환, 치매 등 건강 악화에 대한 불안이 큽니다. 특히 이십에서 삼십 대 청년층이 노후에 대한 불안을 사십 대 이상보다 더 크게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양대 고령사회연구원 연구. 삼. 범죄 및 사회안전, 범죄 피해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높은 편입니다. 실제로 십삼 세 이상 국민 넷 중 하나는 대한민국 사회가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합뉴스 조사. 사. 건강 악화, 노후 불안과도 연결되는 부분으로 길어진 노년기에 수반되는 건강 문제에 대한 불안이 높습니다. 오. 개인정보 유출, 디지털 시대의 주요 불안 요인 중 하나로 개인 신용정보 유출에 대한 불안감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 취업 및 일자리 문제, 청년층은 취업과 소득 확보의 어려움으로, 중장년층은 실직에 대한 불안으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느낍니다. 칠. 대인관계, 주변 사람을 믿지 못하거나 사회적 소외감을 느끼는 것도 불안의 원인이 됩니다. 팔. 미디어와 에스엔에스의 영향, 자극적인 뉴스와 범죄 이야기에 노출되면서 실제 범죄율과 관계없이 불안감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 사회적 불공정성, 불공정하다고 여겨지는 사회구조나 사건으로 인해 깊은 분노와 무력감이 장기화되는 울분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서울대 보건대학원 조사.